자, 여러분 티어표 신규 캐릭 포함해서 다시 한번 내용 정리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디까지나 참고용이에요. 어떤 캐릭이 어떻게 쓰이고 이러는 거를 딱 설명을 드릴 겁니다. 기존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음모의 파도 여기 던릴 나라 포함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일단은 여러분 시청자 형들하고 같이 의견 교환해가면서 만든 겁니다. 저 혼자만이 아니고요. 집단 지성체 이런 느낌? 메이 영 티어가 있다면 솔직히 요즘에는 악마, 반신 이런 애들을 초월해서 그냥 메이가 아직까지도 굳건하게 영 티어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냉정하게 가성비, 효율 어느 뭐로 따져도 메이만한 게 아직은 없다. 사용처가 피브이피에 고정으로 들어가죠. 일반 아레나, 챔레나 무조건 들어갑니다. 자동 사냥 때 조커픽, 꿈의 세계 월보 이런 데에서 진짜 메인으로 활약을 해요. 올라운더 서포트, 꿈새 자동 사냥, 피브이피 모든 컨텐츠거든요. 뭐 크리스탈 클래식, 나중에 황폐한 영역 안 쓰이는 데가 없습니다. 메인으로 활약을 해요. 키워 놓으면은 절대 후회하지 않는 게 메이다. 저는 파라곤, 픽업 뽑을 때 파라곤 갖고 전무 이십오 강 첫 번째로 간 게 스칼리타도 아니고 메이예요. 그냥 이거는 고정인 것 같아. 가성비 포함하면은 유일한 영 티어. 어찌 보면은 반신 반악보다도 더 좋은 바로 그런 유닛. 그 다음 일 티어 맨 처음 스모키 얘를 적었습니다. 스모키 같은 경우는 뭐 아레나에서 좀 제한적으로 쓰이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말씀도 하고 이러는데, 알고 보면 얘는 꿈의 세계에서도 얘를 많이 씁니다. 아레나에서도 서브덱 이런 거에 정말 잘 쓰이는 애고요. 특히 지난번에 인피니티 극상위권, 그때 상위권에 있던 유저들은 스모키를 에이론 덱에서도 썼고요. 지금 자동 사냥이 생각보다 개빡세단 말이에요. 이거 한 판 한 판이 진짜 살얼음판이에요. 근데 여기 에이론 덱에 스모키가 포함되어 있죠. 얘는 궁극기가 향기, 주변에 방구 같은 원형의 궁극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전무 효과를 보면 궁극기 체퍼 댐이 있습니다. 이게 그냥 일반 궁 때 하는 게 아니고요. 얘 기술을 쓸 때 파란색으로 되는 향기 강화가 있어요. 그때 체퍼댐이 나오는데 이거 이 레벨까지 해놓으면은 데미지가 상당합니다. 근데 자동 사냥이나 이럴 때에는 대부분 안 맞잖아요. 그걸 에이론 궁으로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전투를 할 때 자동으로 에이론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아니라 여기에서 수동으로 바꾼 다음에 에이론 궁을 써주면서 얘 범위 안에 들어오게끔 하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죽으면 다시 하고, 여기 클리어 기록에 에이론 덱에 갑자기 스모키가 왜 있지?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텐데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게 될 때까지 무한 리트거든요. 이거 방치형 자동 게임인 줄 알았던 분들 그거 아니에요. 수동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클리어 기록에 스모키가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클리어 덱에는 없는데 여기 갑자기 루몬트가 포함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루몬트까지 넣어주는 이유는 에이론으로 모은 다음에 루몬트 궁으로 얘 범위 안에 끌어들이게 하기 위함이에요. 여기서 포인트, 수동컨, 궁을 자동을 풀고 에이론 여기 클릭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루몬트 궁을 써야 되는데 이거 타이밍 맞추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정말 까다로운 판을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온몸 비틀기용. 사실은 이거만 되면 자동사냥 온몸 비틀기 할 때 그때는 스모키가 갑자기 막 영 점 오 티어 이렇게 티어가 올라가기도 해요. 이거는 왜 얘가 좋은지, 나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왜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지, 왜 클리어 기록에 얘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얘를 맨 처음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캐롤라이나 에이론 덱의 메인 딜러. 협박 다음에 딜 넣으면 완전 짱센 광역 딜. 이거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레나, 챔피언 아레나, 서브 덱, 세 번째 덱 여기에서도 활용할 수가 있고 자동사냥 때 진짜 완전 필요한 유닛. 에이론 말이 필요 없죠. 에이론 덱은 울머스 포함해가지고 얘는 음모의 파도에서도 고정이에요. 여기에 스모키가 포함되느냐 이 차입니다. 그리고 제어 면역이 있는데 그때만 플루스토 에디 이런 식으로 덱을 바꿔가면서 하면 돼요. 네 번째 프라벨, 얘도 고정이죠. 그리고 원래 칼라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에는 얘 이 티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일 티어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솔직히 꿈의 세계 칼라가 안 들어가는 덱가 없어. 월보에도 들어가. 영 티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단 메이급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서포터라는 한계도 있고 그것 때문에 일 티어라고 했지 사실상 꿈의 세계 이런 데서 쓰기에는 영 티어입니다. 제가 영상까지도 만들었어요. 후회하기 전에 얘 뽑아 놓으라고. 그 보람이 지금 있습니다. 챔레나 지금 샤키르 칼라 이렇게 같이 쓰는 덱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레미아 덱이라고 구월 이십이일에 올려놨던 덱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돼요. 진짜 셉니다. 레미아, 샤키르, 칼라, 토란, 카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에스알 중에 일 티어 어떤 애들이 있을까? 고정이에요. 에디, 카이, 울머스, 아든 이렇게 그냥 기존에 똑같습니다. 울머스 아직도 좋고 카이 두말할 필요가 없고 에디 역시 좋고. 근데 에디는 솔직히 지금 초반에 온몸 비틀기 때 제한적으로 쓰거든요. 나중에 꿈의 세계 무한 모드, 자동사냥, 빡센 모드 이렇게 가면은 에디 말고 그냥 스모키 아니면 에이론, 스모키 아니면 뭐 스칼리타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처형으로 자동사냥에 쓰고 꿈의 세계 아직까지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프리시즌 때 에디 꿈의 세계에서 썼던 것처럼 그렇게 활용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뭐 근데 에스알 중에 뭐 키울래? 에디 키우는 거는 괜찮은 방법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으로 해놨다. 그 다음 레미아. 레미아가 얘도 원래 이 티어 이렇게 됐다가 갑작스럽게 꿈의 세계 쿠루거 레미아 조합으로 정말 잘 씁니다. 레미아가 메인 딜이고요.
제가 챔피언 아레나 이때 레미아를 넣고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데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방덱에 여기 이렇게 고정을 해놓고 있어요. 꿈의 세계에서도 최소한 두 군데 이상 쓰이고 있고 아레나에서도 확고한 자리가 있고 챔피언이기는 합니다만 자동 사냥 때도 레미아 조커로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일 티어로 올라왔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이게 메린 콜린 자리였어요. 근데 음모의 파도 때 메린 콜린을 사람들이 안 쓰죠. 메린 전부 십오 강 간 거 괜히 갔나? 이런 생각이 들죠. 메린은 나중에 그나마 다시 쓰일 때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판단인데 콜린은 진짜 자리가 없습니다. 이거 자리 변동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차라리 레미아를 쓴다. 크루거 같이. 그리고 다미안, 얘는 순간적인 힐량, 이거 고트인 거 여전하죠. 급속. 그리고 피브이피 극상위권에서 고정으로 쓰이죠. 당연히 일 티어 고정. 레미아, 메린 콜린 이거가 변경이 됐습니다. 이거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티어 이거를 새롭게 만들었는데 솔직히 이 게임은 자동 사냥용 티어, 꿈의 세계용 티어, 아레나용 티어 이렇게 되게 세분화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너무 복잡하고 영상을 되게 여러 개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말고 그냥 일 점 오 티어로 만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걸로 대체를 하고자 합니다. 자, 베라 에스에스알, 얘는 피브이피에서 저격하는데 고트입니다. 특히 상대가 샤키탈 이런 거 껴있다 그러면 베라로 저격하면 순삭. 물론 상대가 덜리 샤키탈 해가지고 뭐 궁밴 이렇게 한 상황이다 그러면 베라가 저격하기 애매한 경우도 있겠죠. 근데 뭐 그거는 진짜 극히 일부분인 상황이고, 그리고 메이 같은 경우도 베라한테 잘못 저격당하면은 그냥 한 큐에 다이하죠. 피브이피에서는 베라가 진짜 짱셉니다. 야, 너 사용도 안 해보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거 제가 파라곤 찍어줬고요. 전무까지 이십 강 가줬습니다. 이 정도 캐릭이에요. 투자를 해도 이상하지 않은 캐릭. 챔플 이상 전무 십오 강 이렇게 가줘도 여력이 된다면 피브이피에서 정말 좋은 캐릭이다. 단 소과금용 캐릭은 아니에요. 이거를 먼저 간다? 꿈의 세계에서 활용을 하기가 애매합니다. 이거는 과금러용 캐릭. 그것 때문에 일 점 오 티어. 얘 피브이피 일 티어 아니냐? 이런 말이 있는데 함부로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샤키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챔피언 아레나에서 뭐 레미아 이런 애들하고 같이 쓰이고, 그리고 꿈의 세계에서 칼라하고 샤키르 콤보로 같이 쓰죠. 예티 같은 거 눈덩이로 변화하고 이럴 때 진짜 빠르게 녹일 수 있고 댐딜도 좋고, 특히 지금 레미아 때문에 크루거 반각, 물리 반각, 이게 요즘에 새롭게 급 부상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때 샤키르가 물리 딜러, 칼라, 레미아, 크루거, 샤키르. 이때에는 메이가 빠집니다. 메이는 마법 딜이기 때문에. 샤키르를 잘 키웠다면은, 특히 전무까지 막 이십 강 이렇게 갔다면 메이를 꿈의 세계 일부에서는 대체를 할 수 있을 정도다. 그래서 얘가 일 점 오 티어. 역시 소과금용 캐릭은 아닙니다. 과금러용 캐릭이에요. 꿈의 세계 고점 이렇게 찍기 위해서 아레나 제한적 활용 이런 거 위해서 가는 용도다. 그리고 로아는 얘는 그냥 뭐 명함으로만 해도 좋고 이런 캐릭이죠. 에이론 덱에서 정말 개꿀. 휴이는 피브이피에서 중점적으로 쓰이죠. 플루스트 방덱, 그것 때문에 일 점 오 티어. 힐 쓰기가 오래 걸려서 문제지 힐 쓰기 시작을 하면 제어 면역 이런 것까지 주니까 정말 좋습니다. 단 자동 사냥에는 핵과금들만 이렇게 쓰고 있어요. 얘도 육성 우선순위에서는 밀리는 캐릭이라 이렇게 넣었고요. 토란, 얘는 플로스터가 없다면 토란 써야죠. 챔피언스 아레나, 그리고 지금 꿈의 세계 제한적으로 쓰이고 이러니까 얘도 일 점 오 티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티어 에스에스알, 얘네는 뭐냐, 브루투스. 이거는 뭐 똑같아요. 그냥 명함으로 무적 활용, 에디나 이런 걸로 잠깐 버티기 이런 거. 얘는 많이 키우지는 마세요. 소과금 분들은 일정 시간 동안 안 죽는 거 활용해가지고 어떻게 해볼 각이라도 있지만 소과금 분들이 키울 만한 캐릭은 아닙니다. 그냥 명함 활용. 테미히야 제한적으로 자동 사냥 때 조커픽, 꿈의 세계 조커픽이었죠. 근데 이번 음모의 파도 시즌 때 테미야가 쓰일지는 모르겠습니다. 레미아 쿠르거 이게 떡상하면서 자리가 약간 애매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판단. 자동 사냥에서는 에이론 덱에 테미히야 조커픽으로 했을 때 아직도 음모의 파도 기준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에서는 지금 일, 이, 삼 덱, 챔피언 덱에서도 얘는 지금 안 쓰여요. 다른 캐릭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시아, 얘는 뭐 메이프라벨 이런 거 없을 때 그냥 저냥 쓸만하죠. 궁극기를 쓴다는 전제하에 광역 속박 도발용 캐릭 하나 추가로 나오는 그런 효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프라벨 너무나도 훌륭한 대체제가 있죠. 고정. 그 다음에 루몬트가 갑자기 언급이 되죠. 얘는 자동 사냥 때 에이론 스모키 그때 활용할 수 있는 애. 루보미르는 자동 사냥 때 근근히 쓰이는 모습이 보이고 챔피언 아레나 때 루보미르 조커픽. 얘는 힐도 힐인데 꽃밭 안에 오면은 제한적으로 스턴까지 걸 수 있기 때문에 조커픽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 애입니다. 제가 이전에 말할 때에도 얘는 조커로 사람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지금도 연구하고 있어요. 고정 덱은 안 나왔지만 쓰는 분들은 상위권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라, 얘는 삼 티어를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신캐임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삼 티어, 진짜로 하위 티어, 나중에 교체할 만한 캐릭 이렇게 말이 되고 있는데 저도 반박을 할 만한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눈 거는, 자 보세요. 칼라, 레미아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로다, 쓰임새를 잘 모르겠다. 하지만 결국에는 칼라는 영 티어, 레미아는 지금 꿈새 두 가지 덱에서 확실하게 활약을 하고 황폐한 영역에서 메인딜, 레미아를 안 갔던 사람들은 그때 황폐한 영역 순위에 레미아 뽑은 사람들 확실하게 밀려버리게 만드는 그런 용도. 챔피언 아레나 그때 쓰일 수 있는 애, 이렇게 활용도가 나오잖아요. 얘도 지금은 별론데 나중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리고 얘는 시즌 교환권, 이걸로 바꿔 먹을 수가 있다. 소니아. 그래서 일단은 뽑아도 될 것 같기는 하다. 한 달 후에요. 이천이백칠십오 포인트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뽑고 별로면 나중에 바꿔도 된다. 그 다음 카세디아. 얘는 황폐한 영역, 이때 갑자기 떡상한 애죠. 얘가 없으면은 레어프론 때 딜을 못 냈어요. 고점 내기가 애매했습니다. 확실하게 차등을 두기 위해서는 카세디아가 챔플이 있고 없고 이거에 따라서 황폐한 영역 순위가 상위권 기준으로 갈렸거든요. 근데 다른 곳에서는 안 쓰입니다. 그래서 이 티어. 그 다음에 뭐 라이스, 아탈란테, 브라이언, 이고르 이렇게 언급을 안 된 애들이 있고, 그리고 어저께 꿈새에서 갑자기 뻥딜 이렇게 했던 아르사가 있죠. 얘네는 쓰려면은 제한적으로는 쓸 수는 있어요. 아르사는 피브이피 때 생각보다 좋은 캐릭이다 이런 말도 나올 정도고, 꿈새에서도 지금 한 개 정도에서 쓸만한 캐릭이 아니냐. 근데 확정을 못합니다. 존재감이 거의 없다. 제 생각에는 아르사 꿈의 세계에서 잠깐 쓰인 거는 거의 버그가 아닌가 이런 판단이에요. 그것 때문에 따로 티어는 아직 적용하지 않았다. 티어를 적용하지 않았다면 뭐다? 삼 티어 일단은 밑이다. 활용도를 아직 잘 모르겠다. 뭐 브라이언 같은 경우는 챔피언 아레나 덱에 에이론 덱을 하잖아요. 그때 메이를 에이론, 에이론 덱이 못했을 때 브라이언을 에이론 앞에 두면 메이 궁차단을 얘가 대신 받습니다. 그런 용도로 쓰이는 애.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 에스알 크루거 세스. 크루거는 꿈새에서 갑자기 활용도가 올라간다고는 합니다만 그냥 딱 레미아 딜 보조용이에요. 반값. 세스도 황폐한 영역 이런데. 그래서 얘네를 무조건 먼저 뽑자? 이건 좀 애매합니다. 근데 소원 목록에는 충분히 들어갈 만 하겠죠. 카이 에디 이거 어느 정도 작업이 됐다면 이제 슬슬 크루거 세스 해가지고 황폐한 영역 딜러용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크루거는 좀 여러 개 되면은 심플 이상 가놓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반값 때문에 꿈새의 높은 딜을 지향한다면 그 한정으로는 좋습니다. 나머지는 안 쓰인다. 꿈새 한정 일 점 오 티어. 안단트라 얘는 뭐 잠깐 쓰이다가 많은 캐릭 다 알죠. 비페리안 황폐한 영역 이럴 때 제한적. 메이린 콜린은 지금 자리가 아직은 없는 것 같다. 혹시 꿈새에서 무한 모드가 나온다. 그때 메이린 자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메이린은 물리 딜러잖아요. 이미 레미아, 크루거 이 조합 짱 세다고 결론이 나고 있거든요. 무한 모드 되면서 캐릭터들 공명 레벨이 높아진다. 그때 메린 쓰느니 레미아 쓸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레미아는 아레나에서도 쓰이니까 티어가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네 과거의 영광 이 티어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실비나 니루 등등 언급이 안 된 애들은 아직까지는 모르겠다. 그냥 황폐한 영역 나중에 각 진영별로 여덟 마리 쓸 때 그때 지금 언급 안 된 애들 그거 육성 정도로 순위가 갈릴 수도 있겠죠. 아마도 힘들다고 보기는 합니다만 아무튼 그런 용도. 그 다음 반신반악. 이거는 뭐 정해져 있습니다. 카타투카 심플, 플루스토 챔플, 스카리타 챔플. 얘들은 그냥 기본 일 티어.
뭐 카토트카 패스하고 플루스토 먼저 가도 되고, 카토트카를 간다면 심플까지 간 다음에 플루스토 먼저, 그 다음에 스칼리타 이런 식으로 잡고 가도 됩니다. 과금을 많이 안 할 거다, 플루스토 먼저 가는 게 확실히 맞는 선택이에요. 자동사냥 아레나 이런데 다 쓰이는 애들이기 때문에. 자, 탈렌. 탈렌은 간혹 가다가 물어보시는 분이 있습니다. 탈렌 뽑아야 되나요? 그럴 때마다 위에 애들을 했다면 네 번째 반신반악으로 고려를 하기에 적합한 캐릭입니다. 이것들보다 먼저는 아니에요. 이것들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탈렌 갈까요? 샤키탈리스 갈까요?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는 거고, 그 중에는 탈렌이 먼저. 음모의 파도 이전에도 그랬는데 음모의 파도 이번 때에는 꿈새에 탈렌 거의 확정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레나에 쓸만하죠. 그리고 지금 새롭게 오픈된 듀라의 시련 이런 데 보면 얘가 들어가 있죠. 얘 궁극기가 겁나 많이 발동이 됩니다. 꿈새에서도 얘 존재감이 있고 듀라의 시련 같은 컨텐츠에서도 존재감이 확실해졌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죠. 이게 파라이트 게임즈가 의도적으로 버닝을 시키는 반신반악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모의 파도에는 탈렌이 바로 그 대상인 것 같아요. 덜릴은 신규고 기존 것 중에 펌핑하는 애. 다음에는 또 샤키탈리스나 뭐 베릴 이런 애들이 펌핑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키우는 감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상황이라서 탈렌, 그리고 샤키탈리스, 덜릴 이런 애들. 탈렌 다음에 샤키탈리스, 덜릴 이거를 고민하시면 돼요. 저는 탈렌을 안 가고 덜릴을 갔는데 그거는 제가 방송인이기 때문에 방송 어그로 이런 거고, 지금 덜릴을 간 거 솔직히 후회하고 있어요. 그 돈으로 탈렌을 갔으면 꿈새 고점, 듀라의 시련 때 바로 활용, 이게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못하고 있어. 샤키탈리스하고 덜릴은 공통적으로 자동 사냥에서 안 쓰이죠. 꿈새에서도 안 쓰입니다. 그냥 아레나, 챔피언 아레나, 그리고 황폐한 영역 뭐 추가됨 이런 상황. 둘 다 세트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덜릴 힐 밴 때리고 샤키탈리스 광역댐으로 그냥 조져버리면 강력한 느낌이 있다. 그리고 따로 덱 만드는 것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별장 덱. 근데 핵과금 전용 장난감입니다. 솔직히 이거 제대로 쓸 거면 챔플은 가져야 되거든요. 챔플 가는데 백오십만 원 내외예요. 탈렌, 꿈새, 자동사냥 제한적, 여러가지 컨텐츠 활용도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탈렌부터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여력이 되면 둘 중에 하나 가시고 다음 거 가시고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베릴. 네, 위에 것들 다 있는 핵과금 유저들이 장난감으로 활용하는 캐릭입니다. 그냥 조커예요. 제가 다른 것들은 다 활용도를 보고 아레나에서도 상대를 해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베릴은 제가 핵과금이 정말 많이 있는 지삼 서버 유저인데 거기에서조차도 상대해본 적이 없는 영웅입니다. 일반 아레나 쓰는 사람 못 봤고요. 챔피언 아레나 아직까지 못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 감도 안 잡혀요. 솔직히 위에 것들 다 한 다음에 얘를 하는 게 아무리 생각해도 맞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해야 될까? 얘 자리가 있을까?
이런 판단. 나중에 지금 탈렌이 버닝이 됐듯이 베릴이 버닝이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죠. 뭐 글로벌 서버에서 베릴 쓰는 덱이 있다고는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추천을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그 사람이 핵과금이기 때문에 베릴까지 쓰는 그런 게 아닐까. 반신반악은 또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음모의 파도 티어 구분, 왜 이렇게 티어를 결정을 했는지 집단 지성을 통해서 간단히 설명을 했어요. 참고만 하시고요. 게임 즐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 하나, 지금 듀라의 시련을 깨면 주문석이 나오잖아요. 이거 세팅도 한번 봐야 돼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전부 다 개방을 하는 데까지만 해도 최소로 보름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들 어떻게 쓰이는지, 효율이 어떤지 이런 것까지 다 보려면 진짜 넉넉 잡고 한 달은 걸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주문석 all 개방했을 때 티어가 어떤지 이 결론이 날 것 같아. 단기간에는 결론이 안 날 것 같아서 주문석 없는 상황에서 일단은 먼저 티어표를 말씀을 드렸고, 이거 싹 개방을 한 다음에 사람들 평가 이런 것도 종합해가지고 그때 주문석 적용 버전 이걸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요렇게 끝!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칠게요. 안녕.